네, 안녕하세요. 서울대 트루스포럼의 김은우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곳에서 태극기를 드신 분들, 그리고 또 대한민국에서 곳곳 각지에서 태극기를 드신 분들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의 근본적인 변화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전쟁 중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전쟁은 보수와 진보의 전쟁도 아닙니다. 좌우의 전쟁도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이 전쟁은 진실과 거짓의 전쟁입니다. 저는 이 역사적인 진실과 거짓의 전쟁에서 비록 어려움이 있겠지만 진실이 반드시 승리할 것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반문연대를 말씀하십니다. 뭐 현실적으로 필요한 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언론의 거짓 선동으로 진행된 탄핵 사태에 대해서 반성적인 고찰 없이 반문연대가 가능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탄핵 사태가 어떻게 진행됐습니까? 탄핵은 거짓의 축제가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탄핵은 정치권이 거짓에 야합한 정변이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섹스 비디오 나왔습니까? 여러분, 팔백팔십 조 비자금 나왔습니까? 여러분, 태극기 집회가 어떻게 시작됐습니까? 언론이 진실을 말하는 줄 알았는데 거짓말하는 거 보고 깜짝 놀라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 다 나오신 거 아닙니까? 국회가 적어도 진실을 지킬 줄 알았는데 정치적인 야합을 통해서 거짓과 부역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여러분들 나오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헌법재판소와 법원마저도 거짓의 앞에서 정치적인 판결을 내린 거 보고 깜짝 놀라서 여러분 나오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상황이 참 안타깝지만 이 탄핵 사태를 통해서 시작된 이 거짓과 진실의 전쟁, 진실과 거짓의 전쟁을 통해서 저는 이 대한민국의 근본적인 변화가 이루어질 것을 굳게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전쟁은 대한민국에 국한되는 전쟁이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의 북쪽에는 거짓의 제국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북한의 많은 동포들이 그 참혹한 폭정 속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의 전쟁은 북한의 동포들을 해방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그러한 전쟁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꿈을 꾸길 원합니다. 그 폭정 속에 있는 북한의 주민들이 해방되는 그날이 속히 올 것입니다. 여기 대한애국당을 포함해서 태극기를 드신 모든 분들이 우리가 이 꿈 가운데 하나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사무엘 울만의 청춘이라는 시를 좋아합니다. 청춘이 무엇입니까? 청춘은 인생의 어떤 시점이 아닙니다. 마음의 상태입니다. 이십 대 청춘이라도 절망과 비탄 속에 빠져 있으면 늙은이고, 팔십 세 늙은이라도 고개를 들어서 희망이라는 파도를 탈 수 있는 한 청춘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연세 드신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또 가슴이 아픈 것은 내 목숨 가져가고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이렇게 명패를 쓰신 어르신들을 보고 제 마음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꼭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셔서 북한이 해방되는 그날 우리가 함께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북한 주민 해방하라 구호 외치겠습니다. 북한 주민 해방하라! 북한 주민 해방하라! 북한 주민 해방하라! 감사합니다.
네.